저희 할머니는 삼십오 년생이세요. 군복무 중인 제 동생이 오 분 만에 뚝딱 비운 할머니표 김치볶음밥.
뭐 하는겨?
아깝잖아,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. 안 나네.
불 끄고 섞는겨? 옛날에 어릴 때 진짜 많이 먹었는데.
아니, 해도 맛있겠다.
반 숟갈?
응, 먹어봐.
딱 좋네. 한 바퀴.
응, 오도독 오도독 맛있는 소리.
오도도?
오도독 튀잖아. 오도독 잘 떨어져. 그럼 다 이건 돈이야.
예쁘게 잘 됐다.
다독다독 이뻐야지.
한 십 년 전에 진짜 많이 먹었는데.
어, 니들 초등학교에서부터 계속 먹었지. 맨날 붙이고.
할머니 알지? 고생 많았어.
네 개, 다섯 개만 할까?
손자가 좋아하겠네?
이거 하려나?
좋아하지.
이쁜 거는 여기다 놓고.
할머니 너무 예쁜데? 할머니처럼 예쁜 계란이네.
솔솔 뿌려요.
완성.
우리 군인 손자 맛있게 먹어라. 화이팅!
와.
안녕. 빠이빠이.